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이 계정을 주셨는데 이 계정이 지금 아르테미스 X가 당첨된 계정입니다. 보니까 약간 좀 낡아 보이죠? 차가. 왜냐면은 지금 유튜버들이 이 계정을 돌렸어가지고 거의 렌트카예요, 렌트카. 그래서 지금 저까지 왔어요. 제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은 렌트카를 한번 빌려보았습니다. 아르테미스 X는 히페리온 X와 다르게 서버에서 그냥 16대만 있는 건데 오늘은 이 아르테미스 X unique 등급을 한번 타볼 거예요. 딱 보니까 확실히 아르테미스 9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히페리온도 갖고 계시네요. 똑같습니다. 드리프트, 가속력, 코너링. 코너링은 레전드 5가 박혀 있었지만은 원래는 코너링도 1053으로 동일했을 겁니다. 그냥 설명이 좀 다릅니다. 히페리온 같은 경우에는 신들의 영역에 도달한 궁극의 스피드라고 해놓고 똑같은 성능이 아르테미스한테는 질주의 여신이 재림하다. 이름만 바뀐 건데 인생이 다른 카트가 돼버린 거예요. 역사가 달라졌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감속을 재봐야겠죠. 자, 이렇게 빌리 손가락 들어가서 매우 바로 누르고, 그런데 이미 유튜버들이 다 했을 거예요. 그거 보면 되십니다. 어차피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타보겠습니다. 저도 히페리온 많이 타봤어요. 대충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아르테미스를 바로 타면서 느낀 점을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느낀 점도 똑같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분은 시청자입니다. <laughs> 봐봐요. 형독형 저격해 죄송한데 제가 이기면 저 체금 좀 풀어주세요. 오케이. 그럴 일 없기 때문에 그냥 이분을 AI 삼아 한번 1대1을 해보면서 이 카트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페리온 느낌은 그냥 아주 아주 드리프트 탈출력이 높은 그런 카트바디면서 접지력이 좋았죠. 자, 이것도 지금 느껴보는 건데 아주 똑같습니다. 대신 이제 디자인과 색깔이 다르다. 그 점 빼고는 똑같아요. 근데 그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내가 다른 카트와 똑같은 성능을 타지만은 뭔가 특별함이 깃들어 있는 차는 뭔가 다릅니다. 예, 제가 옛날에 윈드엣지라는 그 SR 카트바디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윈드엣지랑 윈드엣지 한정판이 나왔습니다. 윈드엣지 한정판은 그냥 무늬만 새겨진 그냥 윈드엣지였어요. 근데 그때 제가 뭐 했는지 아십니까? 돈도 없던 그 고등학교 시절에 윈드엣지 한정판이 더 좋아 보여가지고 윈드엣지 한정판을 사버렸어요. 그래서 계정에 윈드엣지랑 윈드엣지 한정판이 있었어요. 그냥 무늬만 다른 건데. 근데 어쩐지 아십니까? 윈드엣지 한정판이 드립감이 더 좋다고 제가 카페에다 글을 썼다가 욕을 오지게 먹었어요. 실제로는 똑같은데 뭐가 다르냐고. 예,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저를 이기면은 제가 이분 체금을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잠깐 빡기 좀 하겠습니다. 들어가. 예, 약간 혼냈습니다. 자, 이제 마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뭐 톡톡이 안 끊기는 거, 톡톡이 속도 빠르는 거 그냥 똑같아요. 예.
근데 너무 똑같다 보니까 이제 뭐 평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실히 파라곤보다 가성 안 좋구나. 어딜 와 이 새끼야. 붕쉐. 자, 한 번 더 치고요. 뭘 또 와? 붕쉐. 또 붕쉐. 드래프트 터지는 거 바로 무효화 시켜버리죠? 이게 바로 아르테미스 능력인가요? 아닙니다. 히페리온과 그냥 똑같고 이름만 다른 겁니다. 그냥 뭐 페인트 색깔이 좀 다르거나 약간 그런 차이지 뭐 다 똑같습니다. 뭐 이거 뭐 특별한 의미 말고는 하나도 없어요. 예, 이거 그냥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은 제 생각에는 파라곤이 더 좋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해변 비치 드라이브 달려보면서 리뷰를 해봤는데 일단 이분에게는 한마디를 좀 하겠습니다. 변함없어. <laughs> 한 번 더 기회 좀. 이기면 풀어줌. 저도 채팅 치면서 방송을 <laughs> 보고 싶어요. 안쓰럽네. 저도 채팅 칠 날이 올까요? No no. 자, 이제 모든 카트가 새로 나오면은 먼저 해보는 맵이죠. 빌리지 고가의 질주인데 제가 히페리온 때 고가 먼저 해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르테미스 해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참 플라시보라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그냥 똑같은 카트인데 뭔가 이름이 다르고 느낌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냥 카트 타는 게 느낌이 달라졌어요. 마치 히페리온이 이제 막 나온 느낌이 들어요. 막 카트라이더 캐릭터도 그렇잖아요. 뭐 디즈니 쓰다가 다오 쓰면 드립감이 뭔가 묵직하다, 배지 쓰면 뭔가 코너가 잘 돈다. 다 플라시보 효과인데 지금 얘도 저에게 약간 플라시보 효과를 주고 있어요. 확실히 그 희소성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혼자 달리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분명히 이제 그 희귀 카트 리뷰긴 한데 너무 재미가 없어요, 이렇게 달리면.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요. 붕쉐. 아, 됐어요. 이제 잠깐 재미를 봤기 때문에 이제 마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부스터가 긴 거는 유니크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그냥 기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집중을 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무슨 카트를 타고 있는지도 망각할 때가 있어요. 진짜로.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타니까 아, 순간 아 맞다, 이거 아르테미스 나 리뷰 중이었지, 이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 카트를 희귀 카트인 만큼 좀 사람들이, 당첨된 사람들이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괜히 그 카트도 안 하는데 우연하게 딱 받은 거 치고 막 안 들어오고 막 그러버리면은 괜히 뭔가 제3자 입장으로서 그냥 좀 그렇잖아요. 당첨된 사람들은 열심히 탔으면은 좋겠습니다. 니마 방제 hi? <laughs> 방제 마음에 들었고, 니마 제 차 어떤? 아, 좋다고. 그렇죠, 당연히 좋죠. 네. 마침 저 사람이 또 이제 파라곤을 타고 있거든요. 아르테미스가 파라곤보다 감속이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은 밸런스로 봤을 때도 파라곤이 좋아요. <laughs> 이거 리뷰긴 한데 뭐 단점도 리뷰니까요. 솔직하게 말하면 단점이잖아요. 뭐 몸싸움도 처음엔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가끔씩 파라곤이 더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보세요. 파라곤이었잖아요? 안 박았어요. 이게 아르테미스라서 박은 거예요. 자, 저 사람 한번 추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친구가 또 장점이 있어. 가속력. 부스터를 쓰고 나서 이 가속력이 아주 아주 빠르단 말이지. 그래서 이 운동장 같은 맵에서는 이 톡톡이 감속이랑 그냥 U자로 쭉 도는 그런 감속이랑 다르기 때문에 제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제가 말했잖아요. 이 유니크 아르테미스 이쪽 카트는 운동장에서는 파라곤보다 좋습니다. 안쪽으로 쭉 파주고. 아이고, 저쪽 너무 팠다. 근데 여러분들, 이 계정이 여러분들 계정이라면 당연히 좋게 느껴질 거예요. 원래 남의 계정에 이런 거 뽑히면은 아, 그냥 뭐 파라곤보다 좀 뭐 파라곤도 좋아 이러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뽑혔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파라곤보다 좋아. 파라곤 절대 안 탑니다. 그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저는 두 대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파라곤을 탑니다. 색깔 바꿔보라고? 바뀌어지나 이게? 제 생각에는 고정색 같거든요. 아니네요. 이게 또 엄청난 장점으로 올 수 있겠다. 그러면 제일 멋있는 하얀색? 하얀색도 나쁘지 않아. 나 자랑하러 가야 돼. 님들아, 저 아르테미스임. 아, 이거 복부돼야겠다 씨. <laughs> 관심 없누. 어? 와, 여기 히페리온 몇 명 있는 거야? 아, 그러면 내가 히페리온을 이기면은 아르테미스를 좀 자랑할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비켜봐. 저 1등이 좀 하는 히페리온이구만. 어? 어이씨. 오, 잘하는데? 이거 자랑하더라도 1등하고 <laughs> 자랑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저 집중 좀 할게요. 어? 아, 잠깐만. 아씨. 서울님! 제 방송 보고 있죠? 아이, 보는 것 같은데. 저 아르테미스예요. 히페리온이 어떻게 아르테미스를 이겨요? 희귀 같은데? 어? 아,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아니, 어떻게 감히. <laughs> <laughs> 그쵸, 이거죠. 어떻게 감히 히페리온이 이 희귀 카트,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그렇지. 저기요, 지금 저 앞에 있는 사람이 백기사 건방지게 아르테미스를 이기려고 하거든요. 저 먼저 가서 처리 좀 해서 처리. 가보세요. 아니, 어떻게 <laughs> 직분 날린다. <laughs> 그렇지, 이거지. 여러분들, 진정한 아르테미스는 대우가 다르냐, 대우가. 이 보세요. 예? 근처에 못 옵니다. 그렇지. 바로 이거지. 어? 이야, 약간 VIP 느낌이랄까? 응? 오호. 어떻게 히페리온이 아르테미스를 이겨요? 예? 아르테미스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지금 페인트를 약간 흰색으로 하니까 히페리온 느낌이 살짝 들어요. 전혀 안 드네요. 그냥 똑같은 카트니까 뽑으신 분들은 장식장에다가 두시면 됩니다. 솔직히 디자인으로 보면은 히페리온이 더 멋있어요. 그냥 봤을 때는 히페리온이 약간 빨간색 라인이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냥 이게 좀 더 눈에 더 띄긴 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잘 탔고요. 이제 다음 유튜버는 누구인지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